이제 비상구 시작하겠습니다. 비상구. 이 비상구 기준이 지금 책에만 봐도 지금 거의 두 페이지죠. 그죠? 얘가 실제로 관리사 2차에서 외울 때 너무 힘들었어요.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요. 네, 힘든데 우린 포인트만 좀 몇 개 짚고 넘어갈게요. 자, 비상구는요, 주 출입구가 있잖아요. 그거에 반대 방향에 설치합니다. 반대 방향. 그죠? 탈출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맞나요? 그래서 그때 규격은 가로 75, 세로 150 이상이어야 됩니다. 당연히 문틀을 제외하고 그 안에 알맹이, 우리 문, 순수 문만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요건 한번 읽어보시고, 비상구 설치 제외 기준이 있습니다. 얘가 두 가지예요. 첫 번째, 두 번째. 볼게요. 첫 번째 기준. 자, 여기 있어서 여기가 예를 들어서 주 출입구예요. 그럼 당연히 비상구는 이쪽 반대쪽에 있어야겠죠. 가로 75, 세로 150이 되게 있어야겠죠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네, 됩니다. 근데요, 뭐라고 나왔냐면은 주 출입구 외에 직통계단이 있대요. 직통계단이라는 건 뭐예요? 여기서 바로 지상이나 피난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을 우리는 직통계단이라고 합니다. 직통계단이 이렇게 있어요. 바로 갈 수 있는 직통계단이 달려 있었어요. 근데 얘가 주 출입구로부터 영업장 긴변 길이 2분의 1 이상 이격하에 설치가 되어 있대요. 뭐냐면요, 예를 들어서 여기가 뭐 한 50m라고 칩시다. 50m라고 칩시다. 근데 영업장 얘가 긴 변의 길이죠. 그죠? 얘는 짧은 변이니까 몇 미터인지 모르겠지만 50m라고 칩시다. 근데 얘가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5m 이상이래요. 25m 이상 떨어져 있어요. 이 직통 계단까지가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얘를 설치하지 않아도 돼요. 그만큼 얘의 절반 이상이 떨어져 있는 곳에 얘가 위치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는 비상구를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. 하지만 이 직통계단이 여기에 설치가 돼 있었어요. 예를 들어서 그랬으면 뭐예요? 얘는 25m 이하죠. 맞나요? 25m보다 작아요. 그러면은 비상구를 설치해야 합니다. 이 얘기예요. 이해되셨어요? 그러니까 비상구가 설치하기 싫으면은 직통계단을 얘 반보다 떨어지게, 반 이상 떨어지게 설치해. 그러면 그걸 비상구로 쳐줄게. 그 얘기예요. 이해되셨죠? 두 번째요.
자, 또 이렇게 있어요. 얘는 조건이 있습니다. 조건. 첫 번째, 피난층에 설치됐어요. 피난층이라 하면 우리가 보통 1층을 얘기합니다. 맞나요? 근데 만약에 이런 언덕에 설치가 돼 있어요. 언덕에 설치가 돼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로 나올 수 있는 문은 2층이에요. 그럼 요 2층도 피난층이에요. 그렇죠? 1층으로 나오면 당연히 1층도 피난층이겠죠. 이해되시죠? 이해되시죠? 네. 요걸 피난층이라고 합니다. <coughs> 피난층에 설치가 됐고요. 이 영업장의 바닥 면적이 33제곱미터 이하예요. 그러니까 10평도 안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요. 여기는 아무것도 구획된 실이 없는 개방된 구조예요. 개방된 구조. 그리고요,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어요. 이 주출입구부터 여기에 있는 어느 면도 가장 먼 데가 여기겠죠. 그죠? 가장 먼 데가 여기일 거예요. 얘네들이 다 몇 미터 이하? 10m 이하예요. 이런 피난층에 34제곱미터 이하의 개방된 구조에 이게 10m 이하인 경우에 어떻다? <laughs> 비상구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. 설치하라는 얘기죠. 그죠? 너무 조건이 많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떤 것들이 이렇게 개방된 구조일까요? 뭐, 어디요? 창고? 다, 사면이 다 창문으로 되는데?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그럴 수도 있고요. 근데 그 안에도 실을 구획할 수는 있잖아요. 그죠? 네. 그냥 뭐 1층에 있는, 모르겠어요. 거의 하지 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죠? 요 두 가지 조건이 뭐예요? 비상구 설치 제외 조건이에요. 원인지 이해 되셨죠? 되셨죠? 네. 그래. 결국 많이 나오는 거는 이거죠. 2분의 1 이상 10m 이하. 요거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요. 문 열린 방향입니다. 문 열린 방향은 피난할 때 어떻게 가야 돼요? 당연히 문을 밀고 나가는 구조가 돼야겠죠. 피난 방향으로 열리는 구조. 자, 이겁니다.
근데 우리가 다 여기다가는 방화문을 설치하잖아요. 그죠? 피난 나갈 때는. 근데 뭐예요? 방화문이 아닌 자동문 또는 옆으로 미는 슬라이딩 문, 그런 걸 설치하는 가능 구조가 세 가지가 있네요. 세 가지. 뭘까요? 얘는 지금 문을 비상구에 달리는 문을 얘기하는 거예요. 비상구에 달리는 문이 방화문이 아니라 자동문일 수 있는 경우 볼게요. 화재 감지기와 연동해서 개방이 된대요. 그냥 자동으로. 이런 경우에는 방화문이 아니라 자동문을 할 수 있다. 되셨죠? 왜냐하면은 화재가 나면 일단 전기는 끊긴다 라고 봅니다. 그죠? 그게 끊기면은 자동문이 열리지 않아요. 정전 시 자동 개방되는 거죠. 전기가 끊기면은 내부 전력이 조금 갖고 있다가 자동으로 열린 상태로 유지가 되는 거. 그럴 때는 자동문을 할 수 있다. 세 번째, 정전이 되면은 얘를 수동으로 우리가 당기면 열려요. 그런 구조. 일 때는 비상구에 달리는 문을 우리가 뭐로? 자동문이나 옆으로 여는 슬라이딩 도어를 할 수 있다. 이해되시죠? 네, 이것도 됐습니다.